오늘도 강장효율 좋은 강화 매물 몸빵 강화 때려본다. 오늘 때려볼 아이는 유로 라비오. 라부이만 받아도 대장이다.
거래량 좋구나.
맞아요. 팀 컬러도 좋죠. 일카 구매해주고
이카 재료 사주고 이카 갈 때는 백팔 한 장 확률은 오십 퍼센트.
매일 강장 추천 매물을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
대리는 갓대리로.
나이스 좋다.
삼카 재료 사주고 삼카 갈 때는 백팔 세 장 확률은 육십 점 사 퍼센트.
스케줄 신청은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윱니버스로.
호로로로 라비오 사카도 가보자.
마지막 사카 재료 사주고 사카 갈 때는 백팔 다섯 장 확률은 사십사 점 오 퍼센트.
들어가자.
라비오 사카 맛있게 먹어보자. 과연 졸라게 달달하다 씨발.
이렇게 사백삼십억에 팔면 일 트 이백육 점 구억 이득, 이 트 백육십팔 점 이억 이득, 삼 트 백이십구 점 오억 이득, 사 트 구십 점 팔억 이득, 오 트 오십이 점 일억 이득, 육 트 십삼 점 사억 이득이다.
육 트까지 이등 미쳤네.
하나 더 가자.
또 그러네. 졸라 달다. 사카 두개 맛있다.